I can take your man if I want to. I can take your man if I want to. I could take your mans if I want to. But lucky for you, I don't want to. Want to. I can take your mans if I want to. But lucky for you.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 전날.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광주를 못 내려가서 그냥 약간 준열이 집에 밥 먹으러 약간 준열이 집에 왔어요. 아, 도착. 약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오케이.
미안한데 1등 딱 발견했잖아.
뭔데?
바로 이 식혜야. <laughs> 모든 갈증을 딱 해소해주니까 그렇게 알아.
뭐야?
밥 안 먹었지?
아, 정말 다 먹었어.
딱 기다려. 지금 내가 전 딱 붙일 거야.
헉, 무조건이야?
아니 이미 붙였는데 아까 불판에서 DJ 했잖아 나.
약간? 오케이.
전
<laughs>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안 내려가는 거야?
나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무조건 모든 게 다 코로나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어. 근데 엄마 전 너무 맛있어. 무조건 배추 전이야.
오케이?
무조건 배추전.
잠깐만, 너 공연 잘했어? 그래서?
공연?
왜? 인터뷰 한번 할래?
아 지겨워.
<laughs> 아, 우리 인터뷰 해야 돼 너.
아 지겨워. 아 지겨워. 아.
잠깐만, 전화 온다.
오케이.
전화 좀 받을게. 나 집에서 오늘 전 부치고 지금 최스위밍. 아, 최스위밍이라고 최수영.
아 최수영.
<laughs> See you soon.
언니 메리 추석.
자, 선영이 메리 추석. 오케이, 연락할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걔네 집에 집들이 겸.
<laughs> 야, 너는 그러니까 명절에도 가만히 집에 있질 않지.
잠깐만, 그래서 선영아 지금 인터뷰 해야 돼. 다시 눌러 처음부터.
다시 눌러?
민선영의 댄스 공연 인터뷰. 자, 기다려, 이거야. 자, 저희가 또 제가 저희 집에 또 오셨는데 인터뷰 한 번은 또 해드려야 되니까 쎄쎄 미주가리 오케이.
아니 많이 <laughs> 갑자기.
자, 우리 선영 씨께서 얼마 전에 공연이 있으셨잖아요.
아, 예, 예.
첫 번째 질문, 공연은 잘 마무리하셨는지?
네네. 아, 네.
빠밤.
두 달에 걸쳐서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 관객이 0명.
그쵸, 관객 없는 공연이었죠.
0명으로 해가지고 잘 마무리는 되긴 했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혹시 공연 준비나 연습하면서 별 일은 없었는지?
여자 몇 명이 좀 모이니까 20명, <laughs> 20명이 딱 모이니까 이제 머리 끄댕이를 네,
싸움이 났나요? 머리끄댕이 잡았나요? 잡았나요? 어떤 년이야?
<laughs> 잡을 뻔 했는데 그래 마지막에 그냥 다 친해졌고 그렇지, 그렇지.
너무 좋은 동생들을 만났었다.
초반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 여자들끼리 약간 이제 기싸움하는 거 약간 뭔지 알죠?
그리고 사진을 또 제가 공연 사진을 봤는데 헤어스타일이 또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네네. 아, 헤어. 아.
어떻게 한 거예요? 그거는 머리를 뭐 딴 거예요? 아니면 뭐 어디 벽에 치댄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뭐?
<laughs> 레게 머리 중에 하나인데 따였어요.
그런 이름이 있나요?
전문가의 손에. Cornrow라고. 네, Cornrow.
콘로우. 오케이.
네, 잠시 영상 보시고 갈게요.
지랄.
완성됐습니다.
공연 당일날 촬영으로만 진행이 된 거잖아. 몇 시부터 준비를 해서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중간에 이제 코로나가 2.5단계로 올라가면서 나는 솔직히 공연이 취소될 줄 알았어. 그냥 무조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무조건 20일 날 해야 된다고 해서 아예 그냥 넋놓고 있다가 살도 다이어트도 안 하고 그러다가 <laughs> 아, 몇 시?
오케이. 죄송한데 제 질문은 몇 시부터 준비를 해? 당일날 몇 시부터 그러면 준비를 했는지가 궁금한데 지금 본인이 쌓인 게 많아. 결론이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는 코로나 때문에 이게 취소가 될 수도 있어서 다이어트를 잠시 내려놨는데 결국은 공연에 걸맞는 살은 빼지 못했다.
<laughs> 내려왔는데
그 말씀이신.
못했다.
그래서 몇 시부터 준비했는지는 영원히 말을 해주시지 않는.
아, 오늘은 마지막 연습. 저 연습하다 지금 돌아가시 직전이라서 약간 쉬고 있어요.
저희 40분에 노래 틀고 해볼게요.
네, 선생님. <laughs>
아!
우와, 우와, 우와.
시골 소녀의 와.
이거 알아.
그리고 또 보니까 의상 컨셉이 보통이 아니었더라고요. 아니, 친구들끼리 얘기를 한 게 또 그녀의 바스트가 또 너무 공격적이었다.
네.
도대체 그녀는 어떤 의상 컨셉을 잡은 건지 의상 컨셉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일단 컨셉은 이번에 음악이 조금 처음에 인트로 부분이 약간 dark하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그런 느낌, 퍼포먼스적인 느낌이 어떤 건지 이제 퍼포먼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all black에 골드 액세서리 포인트 styling을 조금씩 다르게 각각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뽀내봐.
오케이. 혹시 그 의상 영상 준비됐나요?
네.
다 같이 보시죠.
<laughs> 진짜. 오. 아, 선생님. 네. 자, 한 명씩 이제 인터뷰하러 따라오세요.
네.
네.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저요? 솔직히 말하면 빨리 회식하고 싶어요.
아, 배고프다? 오케이? Yes. 자, 마리 씨.
네. 제 룩의 포인트는 절제.
오늘 좀, 네, 룩의 포인트. 결재미?
절제.
머리가 포인트네요.
네, 머리 방금 감고 나왔고요. 오늘 약간 박진영 스타일.
Wow, wow. Wow. 한 바퀴 돌아보세요. <laughs> 날 떠나지 마.
저희한테 잠깐 보내준 영상 봤더니 너가 존경하던 그 하늬쌤 차 타고 이렇게 이동하던데 혹시 그 수많은 친구들 중에 앞자리를 독차지하신 거에 대해서는 하늬쌤에게 픽 당하신 거예요?
아, 네. 약간 너무 좋은 건 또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늬쌤 사랑해요. 하나 둘 셋.
둘, 셋. 하늬쌤. 아니, 근데 잘 못해.
아니.
오래 봤는데도 친근한 것 같으면서도 어렵고 그래도
오케이.
약간 너무 아담스. 나 잠깐 너무 멋있다, 얘네. 얘 너무 멋있다.
저요?
<laughs>
일단은 얘는 연장자, 그리고 수진이 오늘 화장 애들 열심히 해줬으니까 인정.
맞아, 엄청 열심히 해줬어요.
그리고 한 명 가위바위보 탄 사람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찍고 있어요? 응, 찍고 있어.
진짜요? 저 이제 나올 수 있어요. 얼굴에 자신감 생겼어요.
아, 맞아?
맞아니. <laughs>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 이번에 하이유 노래란 말이야.
그 me and 어쩌고.
이 노래 들으면 놀러가는 기분이야. 들어봐. 이거야.
Oh baby yeah. Oh baby yeah. 어떻게 멈춰도 넌 날 못 당해내. 어떤 열쇠로도 넌 내 맘은 못 열어내. 그러면 아프게 될까봐.
깨알로 뒤에서 이러고 있어.
잘 들었습니다. 샛별 언니 잘 지내시나요? 보고 싶네요.
라디오 DJ 거의 지금.
네, 다음 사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노래는요. 저도 몰라요. 아, 우리의 후디의 옛날 노래예요.
와우 와우. 후디 너무 좋죠.
후디가 AMG 계약하기도 전에.
Take it to my room.
자, 이제 드디어 모든 마음가짐과 리허설을 마치고 공연 직전의 순간으로 돌아가 볼게요. 공연 촬영 직전에 어땠어요?
오케이, 오케이.
안 떨렸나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떨리진 않았어요.
오케이. 공연 직전의 영상 있나요?
무조건 딱이죠.
다 같이 보시죠.
보시죠. 가만히 있을게요. 완성된 건가요? 네.
고정 잘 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래 선생님. 대기실로 이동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쁘다.
저희 그 무대 올라가기 전까지 마스크 쓰고 있어야 되고.
우와. 대기실. 대박, 대박.
D-Day.
네, 네.
네.
너무 멋있어.
그럼요. 아, 술을 못 먹어서.
되게 잘해야 되는데.
포토존, 포토존. 지금 방금 전까지 1도 안 떨렸거든? 갑자기 떨려. 아, 신발 안 빠졌으면 좋아. 와우, 와우. 조심해. 조심해, 계단.
어머, 언니 너무 섹시한 거 아니에요?
아, 심장 터질 것 같아? 떨리나요?
별로 그렇게 떨리지가 않습니다, 오늘.
지금 올라가기 직전인데? 떨리나요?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뜨끈. 자, one. 차, 뜨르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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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파, 차, 차.
예.
인트로.
I don't give a fuck about you, but I really keep on fucking till I fuck all of you. No kiss and no hugging whenever she wanna you. I really just be for the sake of fucking niggas.
아, 좋습니다. 아, 시원해. 끝난 소감이 어떤가요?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네네.
잘하셨나요?
저는 잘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안 떨렸어요.
<laughs>
다행이라도.
오, 자신감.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뭐야? 잠깐, 저기요. 안녕하세요? 아, 갈게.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허니제이 쌤 인터뷰를 어플이라서.
이거 너무 사기 아니에요? 이렇게 안 생긴 것 같은데.
아, <laughs> 컷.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 데자뷰.
이렇게 안 생긴 것 같은데.
네, 어플입니다. 네. <laughs> 네, 그렇죠.
요즘에는 어플 없이 못 살죠. 연예인들도 화보 찍으면 다 보정이나 다 하잖아.
필수죠. 맞아요. 오늘 무대 소감.
저 집에 가서 잘라고요. <laughs> 이번 주 너무 헬 스케줄이어가지고.
그쵸, 그쵸. 네.
자, 좀만 기다려봐. 연예인 놀이 좀 하고 갈게.
<laughs> 저희 무용수들 어떻게 잘 한 것 같나요?
아, 예, 너무 멋있었어.
아,
아니, 나는 솔직히 약간 연습할 때도 되게 보면서 뿌듯하기도 하고 되게 고마웠어요. 되게 연습 열심히 하는 게 티가 나가지고 내가 마지막으로 봤던 모습보다 한 두세 배는 더 좋은 모습이었어서 아, 연습을 많이 했구나.
네.
너무너무 고맙고 되게 멋있었어.
네.
진짜 멋있었어요.
진짜요? <gasps> 감사합니다.
나도 내가 되게 그래도 퍼포먼스 잘 짰구나 이러면서 내 스스로에게도 <laughs> 자화자찬.
진짜 말이 필요 없어. 진짜. <laughs> 아니야, 이거 자화자찬 하셔도 돼요.
<laughs> 되게 오랜만에 하는 많은 인원으로 퍼포먼스였음에도 불구하고 아, 한이는 퍼포먼스 잘 짰구나, 고생한 만큼 잘했다.
솔직히 하셔도 돼요. 네. 박수.
재수가 없나? <laughs> 아니 근데 원래 자기 그 자신에게 자부심이 좀 어느 정도 있어야 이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아닙니다. 네. 그렇죠. 맞아. 삶을 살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저희들을 이끌어줄 수 있는 스승님의 참된 모습입니다.
<laughs>
화이팅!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잘 됐으면 좋겠고요.
네.
응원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죠?
네. 와, 대박.
사람들 안 나오게.
말이 텐션 미쳤어.
아, 네. 일단 성공적인 공연을 이제 마치고 다들 기뻐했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아쉬운 면도 있지만 끝나고 뒤풀이 뭐 이런 거 있었나요?
저희 헤어지기 아쉬우니까 저희가 공연 당일까지 저희가 마스크를 쓰고 2달 동안 연습을 했는데 그날 공연 당일날 화장할 다 같이 이제 준비하잖아요.
그때 처음으로 혹시 서로 얼굴을 공개했나요?
10시? <laughs> 네, 2달 만에 이러고 있으니까 눈만 보이잖아.
전현이 알고 보면 저렇게 생겼었구나. 뒤풀이 얘기 제가 물어봤는데 또 전혀 제 질문과는 다른 스토리를 너무 말하셔서 뒤풀이 얘기를 아니요.
<laughs> 아, 제발. 그러면 제발 제 말을 좀 들어주세요.
<clears throat> 말씀 실컷 하시고 이 뒤풀이 얘기는 제가 영원히 한번 기다려볼게요. 네, 깨워주세요. 뒤풀이를 그러면 하셨나요? 안 하셨나요? 아, 그러면 지금부터 예 아니요로만. 아, 네.
네.
무엇을 드셨나요?
무조건 회식은 삼겹살.
겹살.
인서트, 인서트. 하던가 인서트.
고기를 먹으러 왔어요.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익으면 또 맛이 없어. 마리아 뭐라고?
대리 가, 오늘 대리 가. 대리 불러, 오늘 대리 불러.
맥주 한잔 할 거야, 마리아?
한 잔이 뭐야, 먹을 거면은 아주 그냥 곱게 풀고 먹어야지.
아싸.
오늘 대리! 어떻게 대리?
대리 가. 아, 대리가? 아, 몰라. 나 마셔.
아, 그래?
아. 와.
여러분들 오늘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우리 너무 멋있었고요. 알죠?
네.
뜻깊은 하루였고 오늘은 나 니네 거.
안녕. 안녕. 갑시다.
네, 뒤풀이를 하면서 그래도 좀 뭔가 아, 이제 드디어 공연이 끝났다, 아쉬운 점이 있지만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것 같다, 이런 행복감이 다들 있으셨나요? 만족감?
그렇죠. 만족감이 있었죠.
없으면 안 되죠.
<laughs> 없으면 안 되죠. 아쉬움이 좀 많이 컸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OFD 쇼케이스를 마친 소감, 후감 말씀해주세요.
사실 이번에 공연 준비를 하면서 변수가 많았었고 다들 연습 때부터 마스크 한 모습만 봐왔어가지고 좀 더 친해질 기회가 없어서 이래저래 아쉬웠지만 이런 시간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헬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많이 신경 많이 써주신 하늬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말이 좀 많죠?
마지막인가요?
<laughs> 마지막으로 이번 공연을 통해서 그냥 춤만 추는 댄서라는 그 name보다는 몸으로 예술을 표현하는 이제 무용수라는
아니에요. Yes. Wow.
이제 타이틀로 저희가 임하게 돼서 뜻깊은 쇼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어떤 형식의 공연이 되었든 그런 무대를 멋지게 다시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아유, 또 해야죠.
네. 다음에 오셔가지고 네.
네, 관객들과 함께하는 민선영 무용수의 다음 공연을 기대하면서 지금까지 민선영 무용수의 인터뷰였습니다.
민선영 무용수의 인터뷰였습니다.
안녕.
레드썬 좋아요.
좋아요.
<laughs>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구독. 딸랑딸랑. 딸랑딸랑.